여러분, 요양보호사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는 무엇인가요? 많은 분이 고되고 힘든 일, 그런데 월급은 적다, 이렇게 말씀하시곤 하죠. 제가 아는 이웃집 아주머니도 그랬어요. 자격증을 따고 처음엔 의욕적으로 시작했지만 하루 10시간 넘게 어르신 곁에서 돌보고 청소와 식사 보조, 심지어 주방일까지 맡다 보니 몸이 금방 상했다고 하시더군요. 집에 돌아오면 다리가 퉁퉁 부어서 신발조차 벗기 힘들었어요. 그 말씀을 들으니 저 역시 마음이 안쓰럽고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그럼 앞으로도 요양보호사라는 직업은 계속 이렇게 힘든 걸까요? 여러분도 한 번쯤 궁금하셨죠? 저도 정말 바뀔 수 있을까? 의심했는데요. 그러다 최근 보건복지부 발표에서 의미 있는 소식을 접했습니다. 내년 시행을 목표로 요양보호사들이 병원 간병 인력으로 정식 활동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겠다는 겁니다. 이 소식을 듣자 저는 곧장 그 아주머니께 전해드렸습니다. 이제는 병원에서 간병 인력으로 일할 수 있대요. 근무 시간은 8시간 3교대로 줄고 환자 4명당 1명씩 담당하는 체계라 부담도 훨씬 적대요. 무엇보다 급여가 크게 오를 수 있다 하니 희망적인 소식이죠. 그 말을 들은 아주머니는 한동안 말이 없다가 환하게 웃으셨습니다. 정말이에요? 그렇다면 나도 다시 시작해볼 용기가 나네요. 그 눈빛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여러분도 혹시 가슴이 조금은 뛰지 않으신가요? 지금까지는 힘들다, 버겁다 했던 일이 이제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으니까요. 이야기 이어가기 전에 부탁 하나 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제가 더 빠르게 좋은 소식 전해드리는 큰 힘이 돼요. 여러분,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변화가 생기는 걸까요? 단순히 좋아진다더라 수준은 아니죠. 이번엔 정부가 판을 흔드는 겁니다. 바로 보건복지부가 내놓은 정책, 의료 중심 요양병원 500곳을 선정해 간병비 급여화를 추진한다는 소식입니다. 그냥 작은 제도가 아니라 요양보호사 인생을 뒤바꿀 만한 큰 판의 이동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서 핵심은 아무 병원이나 되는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정부는 기준을 엄격하게 잡았어요. 질 높은 간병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곳만 선정하겠다고 못을 박은 겁니다. 쉽게 말해 체계와 시스템이 갖춰진 병원에서만 이 제도가 적용된다는 얘기죠. 자, 그럼 이런 질문 생기시죠? 누가 간병 인력으로 들어갈 수 있나? 바로 이 부분이 요양보호사에게 희소식입니다. 간병 인력 자격 요건에 요양보호사가 포함된다고 발표했거든요. 여기에 생활지원사, 활동지원사, 돌봄 교육 이수자도 함께 포함될 예정이라 선택지는 더 넓어집니다. 저도 이 부분 듣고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 지금까지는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따도 요양원이나 주간보호센터에만 묶여 있다는 인식이 강했죠. 그런데 이번 정책이 시행되면 병원 간병시장이 새롭게 열리는 겁니다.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예전엔 한 명이 환자 6명을 떠맡아 24시간 붙잡혀야 했습니다. 그런데 앞으로는 환자 4명당 간병인 1명, 거기에 8시간 3교대 체계, 이게 얼마나 달라진 상황인지 와닿으시나요? 게다가 병동 안에는 상시로 의사와 간호 인력이 대기합니다. 위급 상황이 터져도 모든 부담을 혼자 감당할 필요가 줄어드는 거죠. 업무 강도는 내려가고 근무 환경은 한결 안정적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쯤 되니 궁금해지죠? 그럼 급여는 어떨까? 잠시만요. 그 부분은 다음에서 더 자세히 풀어드리겠습니다. 들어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여러분, 솔직히 지금 마음속으로 이런 생각하지 않으세요? 좋긴 한데 결국 돈이 문제지. 맞습니다. 아무리 일이 편해져도 급여가 예전 그대로라면 누가 선뜻 움직이겠습니까? 그래서 이번 정책에서 가장 눈길을 끄는 부분이 바로 급여입니다. 풀타임 근무 기준으로 월 380만 원, 조건에 따라서는 최대 500만 원까지 받을 수 있다고 전망되고 있어요. 지금까지의 임금 수준을 떠올려 보면 정말 파격적인 변화죠. 제가 아는 동네 언니는 그 소식에 눈시울이 붉어지더군요. 내가 이 나이에 이렇게 벌 수 있을까? 다시 일할 힘이 나네요. 그 말에 저도 덩달아 울컥했습니다. 단순히 돈이 많아져서가 아니에요. 그동안의 고생이 보상받는 느낌, 그게 사람을 움직이게 하거든요. 여러분도 한번 상상해 보세요. 하루 종일 고단하게 일하고도 통장에 찍히는 숫자가 적어서 허탈했던 날들. 그런데 이제는 동일한 시간에 더 안전한 환경에서 두세 배 가까운 보상이 주어진다. 이건 삶의 무게 자체가 달라지는 큰 전환점이 아닐까요? 물론 아직 모든 조건이 확정된 건 아닙니다. 공청회에서 큰 틀은 나왔지만 세부 기준은 논의 중이죠. 그래도 분명한 건 새로운 시장, 새로운 기회가 열리고 있다는 사실. 자, 여기서 질문 하나 더 드릴게요. 그럼 지금 당장 우리는 뭘 해야 할까요? 그냥 가만히 기다릴까요? 아니요. 지금부터 준비해야 합니다. 자격증, 이수 내역, 근무 경력 같은 서류를 미리 정리해 두는 게 가장 현명한 선택이 될 겁니다. 여러분, 이번 변화는 단순한 제도가 아니라 요양보호사 인생에 찾아온 터닝포인트일지 모릅니다. 그렇다면 놓치지 말아야겠죠? 여러분, 제가 아까 드린 질문, 기억하시죠? 지금 우리는 뭘 해야 할까요? 제도가 열리면 준비된 사람만 기회를 잡습니다. 자격증이 있으신 분들은 교육, 이수 내역과 근무 경력 증명서를 미리 정리해 두셔야 합니다. 공고가 뜨면 경쟁이 치열해 순식간에 자리를 놓칠 수 있거든요. 저도 이웃 형님께 이렇게 말했죠. 서류 미리 준비하세요. 공고 나오면 바로 접수하셔야 합니다. 형님은 체력이 될까? 하셨지만 이번엔 다릅니다. 교대제가 도입되고 병원 인력이 상시 대기하니 체력 부담이 훨씬 줄어들 거예요. 여러분도 조금은 용기가 나지 않으세요? 국가가 제도를 바꾸며 안전장치를 마련했으니 예전처럼 혼자 다 떠맡는 구조가 아닙니다. 무엇보다 선택지가 늘어나면 협상력도 커집니다. 요양원뿐 아니라 요양병원 간병 인력이라는 새로운 길이 열리니까요. 먼저 움직이는 분이 좋은 스케줄과 조건을 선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걱정보다 준비가 답입니다. 여러분, 이건 누구도 대신할 수 없는 부분이니 지금부터 챙기셔야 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이야기 들으며 정말 이렇게 바뀔 수 있을까? 의심과 기대가 함께 드셨죠? 맞습니다. 아직 모든 조건이 확정된 건 아닙니다. 공청회에선 큰 틀만 공개됐고 세부 기준은 논의 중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이미 정부가 간병비 급여화를 추진한다고 발표했다는 사실, 이 흐름은 되돌릴 수 없다는 겁니다. 저는 여기서 희망을 봅니다. 그동안 요양보호사, 생활지원사, 활동지원사분들이 낮은 처우에도 꿋꿋이 버텨오셨잖아요. 이제는 그 노고가 제도적으로 인정받고 보상받을 차례라고 생각합니다. 혹시 이런 생각 드시나요? 나 같은 사람도 가능할까? 답은 네, 준비만 하면 가능합니다. 이번 제도는 경력자뿐 아니라 교육 이수자, 다양한 돌봄 경험자도 문이 열려 있어요. 특히 먼저 움직이는 분들이 더 좋은 조건을 잡을 확률이 높습니다. 상상해 보세요. 어제까지는 지쳐 내려놓고 싶던 일이 내일은 보람과 보상으로 바뀌는 순간을요. 근무 환경 개선과 급여 상향은 단순한 변화가 아니라 제2의 기회, 인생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결론은 하나입니다. 준비된 사람만이 기회를 잡습니다. 여러분이 그 주인공이 되시길 바랍니다. 구독은 무료이고 구독자님께는 새로운 정보를 가장 빠르게 전해드립니다. 함께 걸어가 주시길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